조리돌림을 위한 카르텔을 형성한 이들은 다 탄 불쏘시개를 다시 한번 뒤적거리면서 더 태우고 태우고 있습니다. 천삼백여 명의 투표만 가지고 어, 반대가 구십육 퍼센트가 나오고 찬성이 글쎄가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마치 이것을 사만 명 이상, 그러니까 뭐 졸업생과 교직원이 포함하면 더 엄청난 숫자겠죠? 그 엄청난 숫자가 투표를 해서 마치 조국 법무부 장관이 이제 복직을 하는 데에 반대했다는 마냥 이렇게 확대 해석을 한다는 그 자체가 어, 이 보수 언론의 어, 침소봉대의 그런 언론 플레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시대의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, 내외신문의 유일남 황호진 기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첫 번째 기사인데요. 어, 서울대생 어, 조국 복직 찬반 투표, 어, 찬성은 단 일 퍼센트뿐이었다. 서울대 동문 온라인 커뮤니티 수누라이프에서는 어, 이날 오후 두 시 칠 분경 어, 조국 복직 찬반 투표라는 게시물이 올라왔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어, 자, 다음 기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찬성, 반대, 글쎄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결과 천삼백여 명 중 반대가 구십육 퍼센트고요. 찬성과 글쎄가 일 퍼센트대 미미한 퍼센트로 그쳤습니다. 이 수누라이프는 서울대에 음, 대표하는 사이트인가? 어, 아닙니다. 어, 이 사이트는 민간에서 운영하는 서울대생, 그러니까 뭐 재학생, 그리고 졸업생, 교직원이 포함된 커뮤니티인데 어, 이 사이트에서 투표를 진행했어요. 자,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, 어, 제가 알고 있기만 하더라도 서울대생이 어, 재학생만 해도 약 사만 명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기사에서, 어, 두 개의 기사에서 보신 것처럼 이 기사에서는 어, 천삼백 명이 투표를 했다는 이거죠. 자, 이상으로 어, 오늘 뉴스 읽어주는 남자를 마치겠습니다. 내외신문의 황호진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